저희들과 함께 동행하는 이 시간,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우리가 받은 기도의 그 제목들, 그리고 그 소원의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들을 이 시간 함께 나누고자 하오니 우리 주님께서 이 둔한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 이 시간 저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질병과 묶임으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날개 아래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성령님, 저희를 충만하게 지배하시고 영과 육을 사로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아직도 저희들 마음속에 죄된 감정과 생각, 저희 삶 속에 일어난 죄가 있다면 이 시간 그 죄를 회개하고 용서 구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나라와 아버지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옵나이다. 성령이 살아 역사하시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가 회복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회가 하나님의 일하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기도의 운동이 이곳에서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통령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소서. 하나님, 다윗과 요셉, 다니엘과 에스더처럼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서 나라와 민족을 이끄는 정치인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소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법과 원칙이 제대로 지켜져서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게 하시고 사회에 만연되고 있는 나쁜 관행과 부조리가 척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아버지 북한 지하교회와 북한 선교를 위해 기도하며 민족 구원을 위하여 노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북한의 핵 문제가 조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기독교를 말살하려는 북한 정권이 하루빨리 무너져 통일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년 내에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대 간의 벽이 없어지고 다음 세대의 큰 부흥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우리 민족과 나라가 하나 되게 하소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남과 북, 동과 서와, 원로와 젊은이, 보수와 진보와 나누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한국교회가 이 시대에 소망받는 전달하는 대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깨어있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거룩함을 회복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도 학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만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켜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체의 건강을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 하나님 물질의 부족함을 풍족함을 지어 주시옵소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절망 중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모든 문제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가정마다 우한없는 질고도 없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신령한 영광으로 행복한 아버지 하나님 변화가 있도록 하시옵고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신과 우상 숭배의 죄를 회개하고 이단과 사이비 종교의 집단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신앙의 대기가 이루어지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아버지, 기도의 아버지, 소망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위한 치유와 회개 기도문을 드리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볼륨을 조금만 낮춰주시면 좋겠네요. 찬양은 계속해 주시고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허물이 많은 죄인입니다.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절제하고 경건하지 가게 생활하지 않고 탐욕과 오만에 가득 찬 삶을 살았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불우한 이웃을 섬기기에 힘쓰지 못했습니다. 코로나19를 맞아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기적인 욕심을 쫓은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옵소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온 세상이 코로나19로 사태로 인하여 두려움에 쌓여 있습니다.
존귀한 주 보혈이
나라마다 코로나19에 감염된 이들이 늘어갑니다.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감염된 환자들을 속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진과 방역 담당자들의 힘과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의 손 안에서 치유되고 영원한 삶의 소망을 누리게 하옵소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를 막아주시고 사람과 사람의 벽을 쌓는 어리석음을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절과 대립을 벗어나서 사랑과 협력의 아버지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여, 위협받던 우리의 평온한 삶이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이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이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땅의 교회마다 성도들이 모여서 드리는 예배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는 즐거움을 풍성하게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성도의 교제 속에 영원한 생명을 아버지 함께 누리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영원한 삶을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이 풍성하게 해 주시옵소서.
존귀한 주 보혈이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아멘. 보혈을 지나 같이 해주십시오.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보혈을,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시는 그 주님, 하나님, 우리는 기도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성령 말씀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뜻깊은 시간을 갖는 일입니다. 하나님, 기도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완성시켜 준다고 하셨습니다.
존귀한 주 보혈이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는 기도로서 하나님께 응답해야 합니다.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기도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버지 마음을 나눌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는 방법입니다.
존귀한 주
영적 싸움은 기도를 통하여서만 승리할 수 있고, 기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기도를 통하여서만 삶에 아버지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변화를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우리가 먹을 것 입을 것 아버지 족한 것을 아버지 하나님 깨달아 알게 하시고, 돈을 사랑치 않게 하시고, 받은 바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그것에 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멘. 자, 감사합니다.